안녕하십니까? 연암국어학원입니다. 오늘은 2024 수능특강 독서 사회문화 1번의 위협소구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1문단 볼게요. 매스 커뮤니케이션의 설득 전략 중 하나인 위협소구는 수신자에게 위협이나 공포감을 불러일으키는 방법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키워드 나왔네요. 위협소구는 수신자, 즉 받아들이는 사람에게 위협이나 공포감 같은 것들을 불러일으켜 설득하는 전략 중 하나랍니다. 즉, 설득을 위해 위협이나 공포감을 불러일으키겠다라는 얘기죠. 여기서 공포란 외부 혹은 내부의 사건에 의하여 야기되는 걱정, 불확실성, 불안전, 그리고 인지된 위험을 의미한다. 예를 들어 이제 예시 나옵니다. 음주운전 방지를 위한 공익광고 영상에서 필름은 되돌릴 수 있지만 생명은 되돌릴 수 없습니다 라고 말함으로써 공포심을 유발하는 경우에 해당한다. 즉, 음주운전 방지, 즉 음주운전을 하지 맙시다 라는 설득을 하기 위해서 위협소구를 제시한 겁니다. 어떤 생명은 되돌릴 수 없다라는 위협을 제시를 했고, 이때 공포심을 유발해서 자신이 원하는 음주운전 하지 맙시다 라고 설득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어떤 학습 이론가들은 강력한 수준의 위협소구가 더 많은 주목과 이해를 유발하기 때문에 태도를 더 많이 변화시킨다는 가설을 내세웠다라고 얘기합니다. 즉, 강력한 수준의 위협소구가 더 많은 태도 변화를 일으킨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렇지만 강력한 수준의 위협소구를 사용할 경우 감정적 긴장 정도가 높아져 분노나 회피 등의 자발적 방어 반응이 유발되어 설득 효과가 줄어들기도 하기 때문에 위협소구를 사용할 때는 주의가 필요하다. 그런데 문제점이 있죠. 더 높을수록 더 효과가 좋아요 라고 얘기를 했지만 너무 강력하게 이야기를 해버리면 긴장 정도가 높아져서 어떤 것이 자발적 방어 반응이 유발돼서 오히려 떨어집니다. 효과가 라고 얘기합니다. 이 문단 보겠습니다. 위협소구의 효과를 조사하기 위한 최초의 연구는 제니스와 페시바의 고전적 실험인데, 자, 사람 인물 나왔어요. 제니스와 페시바의 고전적 실험인데 이 실험은 강력한 수준의 위협소구의 역효과를 보여줍니다. 라는 말 즉슨 강력한 수준의 위협소구를 사용했더니 좋더라가 아니라 강력한 수준의 위협소구를 사용했더니 오히려 별로더라 라는 걸 얘기를 했다라는 겁니다. 누가? 제니스와 페시바흐가. 제니스와 페시바흐는 치아 위생과 관련한 강력한 위협, 중간 정도의 위협, 최소한의 위협 등으로 구성된 서로 다른 세 가지 수준의 위협 소구에 관한 실험을 수행하였다. 그 결과 학생들이 치아 위생을 위해 권고한 사항을 따르게 하는데 최소한의 수준의 위협소구가 가장 효과적이었다. 즉, 가장 낮은 수준의 위협소구가 오히려 가장 좋은 효과를 가지고 왔다. 강력한 수준의 위협소구는 가장 효과가 없었다.
그러니까 위협소구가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효과는 떨어지더라라는 거니까 제니스와 페시바흐의 실험에서는 강력한 수준의 위협소구의 역효과를 보여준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그러나 이후 진행된 위협소구의 연구에서 이와는 다른 결과가 나타나기도 하였다. 이제 새로운 사람 나옵니다. 레벤달과 나이스는 금연에 관해 위협 수준을 달리하는 실험을 수행하였는데 그 결과는 강한 위협 혹은 공포가 태도 변화를 촉진시킨다는 사실을 보여주어 제니스와 페시바흐의 연구 결과와는 상반된다라고 얘기합니다. 제니스와 페시바흐의 경우에는 오히려 강력한 수준이 더 역효과를 가졌다라는 건데 레벤달과 나일스의 경우 강력할수록 좋은 효과를 보였다라는 상반된 결과를 보였다라고 얘기합니다. 이러한 상반된 결과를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 그것은 위협소구의 효과가 위협의 강도보다는 메시지의 전달자의 권고가 얼마나 설득력을 지니는가에 달려있음을 보여준다. 자, 중요한 것은 위협의 정도가 아니에요. 설득력이 있는가 없는가였다라는 겁니다. 위협 강도보다는 권고 설득력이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했다라는 겁니다. 즉, 치아 위생을 위한 권고사항인 양치질은 수용자들에게 충치를 예방하는 최선의 방법으로 받아들여지지 않았지만, 즉 설득력이 그렇게 높진 않았지만 금연은 폐암을 예방하는 최선의 방법으로 이야기를 했을 때 그게 받아들여졌다. 자, 금연과 폐암을 연관 짓는 것은 설득력이 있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강력한 수준을 했을 때 효과가 높았다라는 거예요. 결국 설득력이 있어야 사람들은 말을 이해하고 받아들이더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3문단. 이러한 상이한 결과를 보이는 연구들을 참고하여 다양한 실험을 진행한 후 제니스는 아까 첫 번째로 얘기했던 요 인물입니다. 제니스는 최초의 연구 결과를 수정 보완하여 새로운 이론인 곡선 이론이라는 하나의 모델을 만들었다. 이 모델을 따르면 위협소구의 수준과 태도 변화 간의 관계는 곡선을 형성하고 있다. 처음에 고전적 실험일 때는 위협소구가 높아질수록 효과가 떨어집니다 라고 얘기해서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그어졌다면 새로 수정 보완한 곡선 이론은 지금 위협소구의 수준과 태도 변화 간의 관계가 이렇게 곡선을 형성하고 있다라고 이야기했답니다. 강력한 수준이나 최소한의 수준의 위협은 약간의 태도를 변화시키지만 중간 정도의 수준이 상당히 많은 태도 변화를 유발한다는 것이다. 자, 그래서 중간 정도가 가장 많은 태도 변화를 유발, 적거나 너무 많다면 오히려 또 태도 변화는 일어나지 않는다라고 얘기했다는 겁니다.
또 새로운 사람 나옵니다. 로저스의 방어동기 이론은 설득을 하는데 위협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에 대해 보다 체계적으로 설명하고 있어요. 로저스는 위협소구의 구성 요소로 묘사된 사건의 유해성의 크기, 그러한 사건이 발생할 가능성, 권고된 방법의 효율성 등의 세 가지를 제시한다. 아, 요런 게 있구나. 요런 걸 구성 요소로 판단하는구나. 체크해 주시면 되고요. 요런 세 가지를 바탕으로 인지적 평가 과정을 거친답니다. 중요한 것은 방금 말했던 그런 구성 요소들을 기반으로 인지적 평가 과정을 거치게 된다라는 거죠. 자, 요런 평가를 거치고 나면 형성된 방어 동기가 태도 변화의 양을 결정한다라고 얘기가 되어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로저스의 방어동기 이론은 이러한 구성 요소들, 방금 위에서 제시했던 우리 요런 방법들, 구성 요소들을 인지평가를 통하고 이 인지평가를 통해서 방어 동기가 형성됩니다. 그 방어 동기가 태도 변화의 양을 결정한다. 그러니까 태도 변화를 일으킨다라고 얘기하는 거겠죠. 위협소구를 접했을 때 만약 묘사된 사건의 유해성의 크기에 대한 심각성에 동의하지 않거나 실제로 일어날 것 같지 않다고 생각되는 경우, 또한 권고된 행동이 적합하지 않다고 생각된다면 태도 변화는 일어나지 않는다라고 얘기합니다. 아까 얘기했던 구성 요소들이 즉 납득이 되지 않는다면 태도 변화 따윈 일어나지 않는다라고 제시를 했다라는 거겠죠. 4문단 위협소구에 관하여 고려할 사항이 또 하나가 있는데요. 그것은 설득 상황에서 위협소구가 손실의 차원에서 제시될 것인지 이득의 차원에서 제시될 것인지이다. 즉 위협소구의 정도가 아니라 이 위협소구가 손실의 차원인지 이득의 차원인지를 또 고려해야 된답니다. 손실의 차원에서는 어떤 행동을 하거나 하지 않음으로써 기회를 잃어버리거나 부정적 결과가 증가할 수 있다. 나한테 오히려 부정적 결과가 증가, 기회를 잃어버린다던가 이런 등의 손실이 발생할 수 있다라는 식의 위협을 제시할 수 있대요. 반대로 이득의 차원에서는 반대로 기회를 얻거나 플러스가 되거나 부정적 결과가 감소하는 등의 플러스 결과를 제시할 수 있다. 즉 그런 위험을 제시한다라고 얘기합니다. 손실을 강조할 것인지 이득을 강조할 것인지는 커뮤니케이션의 상황에 따라 적절한 전략을 선택해야 한다. 일부 연구에 의하면 공포를 불러일으키도록 고안된 공익 광고가 의도하지 않은 다른 감정도 함께 유발할 수 있어요. 즉, 공포를 불러일으키고자 했지만 다른 감정도 나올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놀람이나 슬픔과 같은 감정들은 메시지 수용에 도움이 될 수 있는 반면 당황함이나 분노 같은 감정들은 메시지 수용에 오히려 방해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따라서 다양한 감정을 유발하는 위협소구의 사용은 매우 신중해야 한다라고 이야기하면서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즉, 위협소구를 사용할 때는 위협소구의 정도, 설득력의 정도, 인지 과정 같은 걸 거쳤을 때 납득이 되는지 등등등, 플러스 이 위협소구가 손실의 차원인지 이득의 차원인지, 그리고 그 위협소구가 의도하지 않은 다른 감정들, 이 모든 것들을 다 고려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문제 바로 풀어보겠습니다. 1번 윗글을 이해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입니다. 적절하지 않은 것. 자, 1번 제니스의 곡선 이론에 따르면 커뮤니케이션 수신자의 태도 변화와 위협 소구의 수준은 반비례 관계이다 라고 돼 있어요. 자, 제니스 곡선 이론이라는 것은 우리가 아까 얘기했듯이 중간 정도의 수준이 가장 많은 변화를 유발시키고 적거나 너무 많으면 오히려 태도 변화가 적게 일어난다라고 얘기하고 있었습니다. 자, 그러니까 즉 이 곡선 이론을 보고 반비례라고 얘기를 한 건데요. 우리 반비례라는 말이 나오면 일단 곡선의 그래프에서는 나올 수가 없는 말이죠. 오히려 제니스와 페시바흐의 그래프를 그린다면 반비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1번부터 틀렸네요. 위협소구의 수준은 반비례하지 않습니다. 우리 곡선 이론이기 때문에 반비례라고 할 수가 없죠. 그래서 1번이 정답입니다. 반비례 틀렸습니다. 2번 로저스는 위협소구의 구성 요소에 대한 인지적 평가 과정이 태도 변화와 밀접한 관련이 있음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로저스는 여기 방어동기 이론을 얘기한 사람이었죠. 로저스는 위협소구의 구성 요소로 묘사된 사건의 유해성의 크기, 그러한 사건이 발생할 가능성, 권고 방법의 효율성과 같은 구성 요소들을 인지적 평가를 통해서 방어동기가 형성되고 이 방어동기가 태도 변화를 결정한다라고 얘기했기 때문에 인지평가 과정이 태도 변화와 밀접한 관련이 있다라고 주장한다? 맞다고 볼 수 있겠네요. 3번 제니스와 페시바흐의 고전적 실험에서 강력한 수준의 위협소구가 가장 효과가 크다는 가설이 틀릴 수 있음을 보여준다. 왜냐면 제니스와 페시바흐 같은 경우에는 강력한 수준의 위협소구의 역효과를 보여줬기 때문이죠. 위협소구가 높으면 높을수록 효과는 떨어진다라는, 즉 여기서 말하는 대로 위협소구가 강력할수록 효과가 크다는 것이 틀릴 수 있음을 보여준다. 즉 역효과에 대해서 얘기했기 때문에 맞습니다. 4번 위협소구를 사용하여 설득하는 경우 커뮤니케이션을 통해 환기되는 감정이 다양할 수 있어 의도한 목표를 달성할 수 없을 가능성도 존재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위협소구를 사용할 때는 의도하지 않은 다른 감정들도 유발되기 때문에 이거를 잘 조절해야 된다. 놀람이나 슬픔은 도움이 될 수 있지만 당황함이나 분노는 수용에 방해가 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의도한 목표를 달성할 수 없을 가능성이 존재한다라는 거죠. 5번 보겠습니다. 제니스와 페시바흐의 고전적 실험과 레벤달, 나일스의 실험이 상반된 결과를 보이는 것은 권고가 지닌 설득력이 태도 변화에 영향을 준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제니스와 패시바흐의 고전적 실험에서는 강력한 수준의 위협 소구가 오히려 효과는 별로예요 라고 얘기하고 있었고, 레벤달과 나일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강력한 위협이 좋은 효과를 불러일으킨다라는 상반된 결과를 불러오고 있었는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요거죠. 위협의 강도보다는 메시지 전달자의 권고가 얼마나 설득력을 지니는가가 중요했다라고 얘기하니까 5번에 이렇게 상반된 결과를 보이는 것은 권고가 지닌 설득력이 영향을 준다라고 얘기하는 거니까 맞습니다. 정답은 1번이네요. 넘어가서 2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윗글의 가는 위협소구입니다. 위협소구와 보기의 나를 비교하여 이해한 내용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입니다. 적절한 것 고르는 문제입니다. 보기 보겠습니다. 접종이론은 수신자가 지닌 신념이나 태도에 반하는 주장을 수신자에게 약하게 노출시킴으로써 개인의 태도와 신념이 외적인 변화 요인에 저항력을 가질 수 있다는 커뮤니케이션 이론이다. 설득 과정에서 미리 같은 종류의 약한 커뮤니케이션을 주어 면역을 만들어두면 강한 설득을 받아도 저항하게끔 된다는 거다. 즉, 강한 설득에도 휩쓸리지 않는다, 저항한다라는 것은 받아들이지 않고 휩쓸리지 않는다라는 얘기니까, 즉 강한 설득에도 기존 신념과 태도를 유지할 수 있게 되더라라는 얘기입니다. 아, 접종이론은 말 그대로 예방접종처럼 미리 미리 조금씩 조금씩 저항력을 키워서 강한 설득이 오더라도 저항할 수 있게끔 기존 신념과 태도를 유지할 수 있게끔 진행시키는 게 접종이론입니다. 위협소구와 조금 다르네요. 위협소구 같은 경우에는 수신자의 태도를 변화시키기 위해서, 한 거였다면, 접종이론의 경우, 접종이론은 결국 어떤 얘기냐면 약하게 약하게 노출시켜서 저항력을 미리 길러놨다가 강한 설득이 와도 저항할 수 있게끔, 즉 기존 신념을, 즉 기존 태도를 유지하도록 하는 것이 접종이론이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완전히 반대되는 목적을 가지고 있는 거죠. 얘는 변화했으면 좋겠다. 얘는 유지했으면 좋겠다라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1번부터 볼게요. 가와 나 모두 강력한 수준의 메시지가 커뮤니케이션의 목적을 달성하는데 유리하다라고 얘기하는데, 지금 위협소구에서도 강력한 수준 중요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오히려 최소한의 위협소구가 더 좋은 효과를 내던데요. 설득력이 있어야 된다던데요. 와 같은 것들이 여러 개가 있었고 무조건 강력한 수준이 목적을 달성하는 데 유리하다라고 얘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일단 가부터가 틀려서 1번은 틀렸네요.
2번 가와 나 모두 메시지의 반복적인 전달이라는 이야기가 우리 위협 소구에서도 없었고 나 접종이론에서도 없었죠. 그래서 반복적인 전달이 커뮤니케이션에 효과적이라는 전제를 바탕으로 한다? 틀렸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3번 가는 커뮤니케이션 과정에서 수신자의 신념을 강화하는, 나는 약화하는 메시지를 전달한다라고 얘기되어 있습니다. 아까 얘기했지만 우리 위협소구의 경우 커뮤니케이션의 수신자의 신념을 강화라고 했는데 일단 위협소구는 신념이라는 것과는 관련이 없었습니다. 위협소구를 사용하는 이유는 수신자의 태도 변화를 불러일으키기 위해서였지 일단 신념과 관련이 없어요. 그리고 일단 그래서 신념 강화 아니고 나는 신념을 약화하기 위한 메시지 전달이다 라고 얘기하는데 오히려 수신자의 신념을 강화하는 것이 나라고 볼 수 있겠네요. 왜? 신념과 태도를 유지해야 하니까. 맞죠? 그래서 3번도 틀렸습니다. 4번 이성적 차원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오히려 이성적 차원이 아니라 감정적 차원이라고 이야기를 해야겠죠. 위협소구 자체가 태도 변화를 위해서 공포심이나 위협을 가하는 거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일단 그것부터가 감정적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고 우리 보면은 이렇게 공포를 불러일으키면 놀람이나 슬픔, 당황함이나 분노와 같은 감정이 유발되고 이것들이 메시지 수용에 영향을 준다라고 얘기했기 때문에 이성적인 차원 아니고 감정적인 차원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네요. 그럼 일단 정답은 자연스럽게 5번입니다. 자, 5번. 가는 위협소구는 수신자의 태도 변화를 유도하는 것에 나는 수신자의 태도와 신념이 변화하는 요인에 저항력을 가지는 것에 메시지 전달 목적이 있다. 맞네요. 위협소구는 태도 변화 유도가 목적이고요. 나인 접종이론은 태도와 신념까지 이 요인에 저항하도록, 즉 저항해서 유지하도록 하는 것이 목적이 있다라는 거니까 5번이 정답이겠네요. 2번에 5번이었습니다. 넘어가서 3번 보겠습니다. 3번 윗글을 바탕으로 보기에 대해 이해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입니다. 않은 것은 레드는 죽음의 위협을 멀게만 느끼는 10대들에게 제시하는 에이즈 예방을 위한 메시지에서 어떻게 위협소구가 이용될 수 있는지 연구했다. 실험 결과 청소년을 겨냥한 매스미디어 메시지는 강력한 수준의 위협이지만 먼 미래의 일로 인식되는 죽음을 강조하기보다는 정신장애, 피부 발진, 친구 관계에 미치는 부정적인 영향 등 즉각적인 결과를 강조하는 것이 효과적이었다. 힐은 에이즈 예방 광고에 나타난 위협소구의 효과를 연구하였는데 실험에서 중간 정도 수준의 위협소구의 효과가 최소한의 수준이나 강력 수준의 위협소구의 효과보다 높게 나타났다. 힐은 최소한의 수준의 위협소구는 에이즈의 유해성이나 발생 가능성에 대해 제대로 전달하지 못하며 강력한 수준의 위협 소구는 개인이 기존에 갖고 있는 에이즈에 대한 두려움과 결합될 때 지나치게 위협적인 것으로 나타난다고 말했다. 자, 이 글을 바탕으로 이해하지 않은 내용입니다. 적절하지 않은 거. 1번. 레든과 힐은 이득의 차원에서 위협소구의 내용을 제시한 것이라고 할 수 있겠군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일단 이득의 차원이라는 것 자체가 기회를 얻거나 부정적인 결과가 더 줄어들 수 있어요. 감소될 수 있어요. 그래서 너한테 이득이 될 수 있다라는 얘기였습니다. 레든과 힐은 이득의 차원에서 위협소구의 내용을 제시한 것이라고 할 수 있겠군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자, 지금 레든과 힐은 뭐 너희가 기회를 더 얻는다든지 부정적인 결과가 떨어진다라는 이야기를 하지 않아요. 지금 여기서 보면은 죽음도 부정적인 결과고요. 정신장애, 피부발진, 친구관계도 굉장히 부정적인 결과입니다. 무언가 더 감소된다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없습니다. 자, 그리고 힐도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없죠. 그러니까 이득의 차원에서 이야기를 제시했다라고 얘기할 수가 일단 없다라는 겁니다. 그럼 정답은 1번이 되겠네요. 1번. 자, 2번. 힐의 위협 소구의 연구 결과는 제니스 곡선 이론을 뒷받침하는 구체적인 사례라고 할 수 있겠군. 자, 왜냐면 힐은 위협 소구의 효과를 연구했습니다. 자, 보면은 실험에서 중간 정도의 위협 소구의 효과가 최소한 수준이나 강력한 수준보다 훨씬 더 높다. 즉, 중간이 가장 좋았다라는 거니까 우리 방금 말했던 제니스의 곡선 이론에서 보면은 중간 수준의 위협이 가장 많은 변화를 유발한다 라는 거를 뒷받침할 수가 있더라라는 얘기가 되겠죠? 2번도 맞네요. 3번. 로저스는 힐의 연구에서 최소한의 수준의 위협 소구는 그 구성 요소가 인지적 평가 과정에서 방어 동기를 유발하지 않은 것이라고 판단하겠군. 자, 로저스는 위에서 제시한 요런 방법들, 요런 세 가지의 구성 요소들로 인지적 평가를 합니다. 인지적 평가를 통해서 방어 동기가 형성되는데 이 방어 동기가 태도 변화의 양을 결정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즉, 인지평가 과정에서 판단된 그 방어 동기가 있고 그 방어 동기가 태도의 양, 변화의 양을 결정한대요. 자, 그러니까 자, 우리 로저스는 힐의 연구에서 최소한의 수준, 즉 힐이 최소한의 수준은 효과가 높지 않았다라고 얘기합니다. 왜냐하면 최소한의 수준의 위협 소구는 에이즈의 유해성이나 발생 가능성에 대해 제대로 전달하지 못했다라는 거니까. 자, 이 말인 즉슨 로저스한테는 구성 요소가 인지적 평가 과정에서 동기를 유발하지 못했다라고 판단하는 거겠군 이라고 얘기하는 거니까 맞겠네요.
4번 레든의 연구를 통해 위협소구의 효과를 위해서는 제니스가 주장한 위협소구의 수준 이외에 수신자의 특성에 대한 고려도 필요함을 알 수가 있다. 레든은 제니스가 주장한 위협소구의 수준 이외에, 즉 뭐 더 강력했다 아니면 최소한이다 이런 것도 중요하겠지만 그거 외적으로 뭐가 청소년들한테는 너무 먼 미래인 죽음보다는 가까이서 일어날 수 있을 것 같은 즉각적인 결과를 강조하는군. 즉 자기들에게 중요하다고 인식되는 약간 관심사나 이런 것들까지도 고려를 해야 한다라는 것을 얘기할 수 있겠군. 이런 얘기니까 맞겠네요. 5번 제니스는 레든의 연구에서 죽음이라는 강력한 수준의 위협소구에 비해 정신장애, 피부 발진 등 강조하는 위협소구가 중간 수준의 위협이라고 생각하겠군 이라고 얘기합니다. 왜냐하면 아까 얘기한 대로 정신장애, 피부 발진, 친구관계 같은 것들이 오히려 효과적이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제니스는 가장 효과적인 것이 너무 강력한 수준이 아니라 중간 수준이 가장 효과적이다라고 얘기했기 때문에 아, 요것들이 중간 수준의 위협이라고 평가를 할 수 있겠다라는 거죠. 5번도 맞네요. 정답은 그래서 1번입니다. 마지막 4번 문제 보겠습니다. 윗글을 바탕으로 보기의 공익광고에 대한 판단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입니다. 적절하지 않은 것. 자, 가는 건전지 분리배출하기입니다. 나는 빙산이 사라지면 지구의 미래도 사라집니다. 라고 되어 있어요. 오, 이거는 조금 세네요. 빙산이 사라지면 지구도 사라진다 라고 하면서 얘기하고 있고요. 다는 다회용 컵을 사용할 때마다 사라지는 나무의 수가 줄어든대요. 즉, 나무가 많이 죽지 않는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죠. 나와 다를 비교했을 때는 나가 조금 더 강력한 수준의 위협소구를 사용했다라고 볼 수 있고요. 가는 위협소구 자체가 사용되었다고 볼 수가 없습니다. 맞죠? 자, 얘는 없는 거, 얘는 상대적으로 높은 거, 얘는 상대적으로 낮은 거 요렇게 체크하고 들어가겠습니다. 1번 나에서 수신자의 감정적 긴장 정도가 높아졌다면 자발적 방어 반응이 나타날 가능성이 있겠어. 자, 우리 1문단에서 이야기했었습니다. 너무 강력한 수준의 위협소구를 사용하면 감정적 긴장 정도가 높아져서 자발적 방어 반응이 유발되고 설득의 효과가 줄어든다라고 얘기했었습니다. 자, 그러니까 감정적 긴장도가 높아졌다면 자발적 방어 반응이 일어날 수 있다라는 거죠. 왜냐면 상대적으로 지금 제일 높은 위협소구를 사용하고 있죠. 1번 맞습니다. 2번 나는 위협소구를 통해 수신자가 지구의 환경을 보호하는 방향으로 태도를 변화시킬 것을 기대할 수 있겠다. 자, 여기서는 지금 강력한 수준의 위협소구를 상대적으로 사용하고 있고 위협소구를 사용하고 있다라는 것 자체가, 이거를 사용하는 이유 자체가 태도 변화, 상대방의 태도 변화를 유발시키기 위한 커뮤니케이션 기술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위협소구를 사용해서 태도 변화를 시킬 거라는 걸 기대할 수 있겠군. 맞겠죠.
3번 다는 로저스의 이론을 따를 때 권고된 행동의 효율성 평가가 태도 변화에 영향을 미칠 수 있겠군이라고 얘기합니다. 로저스는 우리 세 가지의 구성 요소가 있고 그 구성 요소를 통해서 인지적 평가가 이루어집니다. 그 인지적 평가를 통해서 방어 이론이 우리가 작용이 되고 그걸 통해서 태도 변화의 양이 결정된다라고 얘기했었습니다. 자, 그러니까 그런 이론을 따를 때는 권고된 행동의 효율성 평가. 자, 그러면 로저스가 얘기했던 구성 요소가 묘사된 사건의 유해성의 크기, 그러한 사건의 발생할 가능성, 권고된 방법의 효율성 나와 있네요. 자, 요런 구성 요소를 고려해서 평가하고 그때 방어 동기가 유발되는데, 자, 그러면 여기서 말하는 권고된 행동의 효율성의 평가가 태도 변화에 영향을 미칠 수 있겠군 이라고 얘기하니까 맞겠죠. 이게 돼야 태도 변화 일어난다 라는 얘기니까 3번도 맞습니다. 4번 나의 메시지는 손실의 차원에서, 다의 메시지는 이득의 차원에서 전달되고 있군. 자, 우리 손실의 차원이라는 것은 부정적인 결과가 더 더 더 더 더 심하게 일어난다. 기회도 잃을 거고요. 기회도 안녕. 부정적인 결과는 더 더 늘어납니다. 였고요. 이득의 차원은 기회를 얻고요. 부정적인 결과는 떨어집니다. 라는 거였어요. 자, 그러면 나부터 볼게요. 빙산이 사라지면 지구의 미래도 사라집니다. 점점점 빙산이 사라진다라는 안 좋은 점, 그 다음에는 미래까지 사라진다라는 점층적으로 더 더 더 안 좋은 결과를 가져오죠. 손실의 차원 맞다고 볼 수 있겠네요. 다는 다회용 컵을 사용할 때마다, 그러니까 네가 일회용 컵이 아니라 텀블러 같은 거 사용할 때마다 사라지는 나무의 수가 줄어듭니다. 사라지는 나무의 수라고 해서 사람들이 좀 헷갈리는데 사라지는 나무의 수가 줄어드는 거니까 나무가 잘 살아있게 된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러면 더 부정적인 결과를 초래하는 것이 아니라 부정적인 결과의 수준이 줄어드는 걸로 볼 수 있겠죠. 그러니까 이득의 차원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자, 그럼 4번도 맞네요. 그럼 일단 정답은 5번이겠네요. 5번 봅시다. 나와 비교할 때 가다는 최소한의 수준의 위협을 사용한 것이라고 볼 수 있다. 자, 일단 다의 경우에는 나보다 다가 당연히 훨씬 적은 수준의 위협소구를 사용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나가 훨씬 더 강력하죠. 그런데 가의 경우 건전지 분리 배출하기, 건전지 수거함에 넣읍시다 라는 얘기예요. 위협 소구가 사용되었다고 할 수가 없겠죠. 위협소구 사용되지 않았습니다. 최소한의 수준의 위협을 사용했다라고 하기에는 가는 사용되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 5번이 틀렸다라고 볼 수 있고 적절하지 않은 것으로 5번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사회문화 1번 위협소구에 대한 공부를 해보았습니다. 우리 연암 친구들 계속해서 우리 독서 열심히 공부하고 다음에 또 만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